뭐지, 입술감도 나와야 되고 하니까 어쨌든 간에 요거는 뭐 돌려서 넣는 거는 크게 상관없을 것 같아요. 선생님, 저기 자 6cm면 자 하나만 줘. 자, 그리고 앞판하고요. 앞판하고 앞사이바하고는 심지를 붙일 거란 말이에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우리가 이걸 다 그려갖고 할 이유는 없어요. 그래서 이런 정도에서는 어바웃라고 해서 약간 크게, 그죠? 약간 크게 이렇게 해서 표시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원단 축소가 심지를 붙이면 또 원단이 좀 줄거든요. 그래서 이런 정도로 해갖고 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577 하시는 분들은 여기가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얘가 밑가시가 이렇게 좀 들어가는 게 좀 좋겠다 싶더라는 거죠. 이해되시죠? 이렇게 넣어 가지고 심지 밑가시도 어차피 심지를 붙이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어바웃를 잘라서 하시는 게 좀 괜찮을 것 같으니까 참고를 한번 해보시고, 예, 안 그러면 얘가 하나가 빠지든지 빠져야 돼요.
저기 네, 일단은
얘가 빠지든 뭐 얘가 들어가서 얘가 빠지든 어쨌든 간에 하나는 빠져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요렇게 해서 앞판은 빼놓고요.
만 심심하죠.
그 다음에 지금 패턴상 제가 요거까지 확인을 못했던 부분 중에 하나인데, 이게 와키 쪽에 보시면은 밑에 쪽에 유난히 좀 곡선이 좀 심하게 이렇게 돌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는 제가 패턴을 제가 저기 뭐야 제 제자한테 이걸 뜬 게 있어 가지고 갖고 왔는데 이렇게 만들었는데 저는 이걸 보지를 못했거든요. 요거 수정 조금만 해주세요. 한 8분의 1만 밑에 쪽에서 키워 가지고 이렇게 좀 해주세요. 이해되시죠? 곡선이 여기서 밑에 보시면 육안적으로 보셔도 느낌이 올 겁니다. 아마 이렇게 확 돌았다는 느낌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만 좀 수정해 주세요. 그렇게 해서 진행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결선은 여기서 이렇게 재셔도 되고 실질적으로 이쪽에서 재도 돼요. 가까운 쪽에서 재는 게 더 쉬울 수 있으니까 이렇게 재시고, 그리고 기장은 얘는 지금 보니까 원래 우리가 기장이 보통 4cm 많이 주거든요. 근데 얘는 지금 4cm가 넘어요. 4.5cm를 줬더라고요. 그냥 귀찮으니까 그냥 진행을 하는 걸로 합시다요. 그리고 여기는 시접이 반인치 들어가는데 이쪽에는 반인치 들어가니까 참고적으로 이렇게 해서 반인치를 해주시고,